안녕하세요. 전국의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근본 매물은 토지에 바로 접해서 맑고 깨끗한 하천이 흐르고 있는 힐링 토지입니다. 하천뿐만 아니라 주변 경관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이곳에 멋진 별장을 지으시면 좋고요. 펜션을 짓고 운영하셔도 정말 좋을 만큼 너무나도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 토지입니다. 1가구 2주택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농막 설치도 가능하시고 소매점, 사무소 등의 근생 건물 건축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버스도 걸어서 1분이면 이용할 수 있고요. 일조량이 좋은 정남향으로 건물을 건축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인근에 지역 유명한 휴양림과 리조트 펜션들이 모여 있을 만큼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그리고 무엇보다 착한 평단가를 자랑하는 근본 매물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지도로 땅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파란색 실선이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토지 옆쪽에 이 물줄기가 보이시나요? 이 물줄기가 본토지가 자랑하는 맑고 깨끗한 하천입니다. 본토지는 이 하천을 따라 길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계곡만큼이나 맑은 물을 자랑하기 때문에 이곳에 펜션을 짓고 운영하셔도 되고요. 으리으리한 나만의 별장을 지으셔도 좋습니다. 물론 농막만 가져와서 멋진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 하천과 멋진 자연환경 덕분에 이미 이곳에 많은 캠핑장과 펜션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남쪽으로는 햇빛이나 조망을 가리울 만한 지형이 건축물이 없기 때문에 정말 쨍쨍한 일조량을 자랑하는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그렇다고 근본 매물이 어느 산속 깊은 곳에 있는 게 아닙니다. 버스 정류장이 도보 1분이면 만날 수 있고요. 걸어서 2분이면 이 지역의 메인 도로와 이 메인 도로에 있는 보건진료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메인 도로와 가까워서 진출입이 정말 편리한데 자연 환경도 좋습니다. 펜션이나 별장으로 더할 나위 없는 조건이죠. 지적 편집도로 본토지의 용도와 지목에 대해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색상이 녹색으로 농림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농림지역 중에서도 농업보호구역 지목은 답이라 전원주택 건축 가능하고요. 농막 설치 가능합니다. 소매점, 사무소, 휴게음식점 건축도 가능한 땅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현장 영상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화면부터 놀라셨죠? 이 물줄기는 토지에 바로 접해서 흐르고 있고 계곡물처럼 맑고 깨끗한 하천의 모습입니다. 바닥이 다 보일 만큼 투명한데요. 본 토지는 이렇게 하천에 접해서 형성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성토 작업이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죠? 토지 주변으로 시원시원하게 보이는 산 능선의 모습들 보이시죠? 주변이 막힘없는 개방감이 있는 지형이라 이 아름다운 녹색 숲과 산 능선을 사방으로 감상할 수 있는 멋진 토지입니다. 토지를 따라 하천이 쭉 접해서 흐르고 있는데요. 토지 끝까지 걸어가면서 좀 더 자세히 본 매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토지는 성토 작업을 해놓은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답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용하고 있는 필지도 있습니다. 토지가 꽤 큽니다. 토지 안으로 햇살이 그대로 들어와 주변 경치를 비추고 있습니다. 사방으로 햇살이 들어오는 일조량 최강의 토지인데요. 바로 이것이 토지의 끝 경계입니다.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을 화면에 담아보겠습니다. 전방의 주택 앞 성토된 토지에서부터 끝부분까지입니다. 이렇게 하천이 쭉 접해서 흐르고 있는데요. 수풀 때문에 물줄기가 잘 보이지 않네요. 좀 더 앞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보다 하천의 실제 모습이 훨씬 넓고 깨끗하오니 꼭 현장 방문을 하셔서 직접 눈으로 관찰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과 주변 경치를 화면에 담아보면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2028평의 토지고요. 토지의 용도와 지목은 농업보호구역에 속한 농림지역 답입니다. 펜션 건축 가능하고요. 전원주택 가능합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농막과 판매점, 사무소 등의 근생 건물 설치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버스 정류장과 메인도로가 가까이 있어서 진출입 좋은 토지고요. 정남향으로 건물을 지으실 수 있는 남향 토지입니다. 무엇보다 맑고 깨끗한 하천이 토지에 접해 흐르고 있는 본 매물의 가격은 6억 4천만 원으로 평당 32만 원의 말도 안 되는 착한 금액으로 나온 매물입니다. 이 영상은 양평 강상면에서 양평 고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고동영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의뢰로 제작되었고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화면의 연락처나 포털사이트 양평 고박사를 검색하여 블로그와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전국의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